이제 이 클린체크가 잘 세워져야 원하는 치아, 원하는 대로 치아가 이동할 수 있는 거거든요. 많이 한다고 잘하는 건 아니고 제 생각에는 어, 교정을 잘하는 사람이 인비절라인도 잘한다고 생각을 해요. 마지막 클린체크는 보기보다 조금 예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인비절라인 하다 보면 이제 클린체크라는 거를 접하게 되는데, 이제 클린체크라는 건 뭐냐면은 환자의 치료 계획을 이제 세우고 이걸 시뮬레이션해서 이제 환자분들한테도 보여줄 수 있는 이제 프로그램을 말하는데, 어, 이게 진행이 어떻게 되냐면 먼저 환자분이 인비절라인 하기로 한다 그러면은 어, 처음에 이제 자료를 체득합니다. 엑스레이도 찍고 얼굴 사진도 찍고 입안 사진도 찍고 그리고 이제 스캔을 전체적으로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자료를 업로드를 하면은 그 환자의 클린체크가 이제 형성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거기다가 이제 하고자 하는 의사, 의사 선생님이 치료 계획을 세워요. 예를 들면 뭐 어떤 치아를 뺄 거다, 이를 이렇게 움직일 거다, 이 치아는 움직이지 않을 거다, 뭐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디테일해 가지고 치료 계획을 세워서 본사로 이제 전송을 하면은, 이제 본사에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냐면 거기에 있는 캐드 디자이너가 있어요. 의사가 아닌 캐드 디자이너가 이거를 그동안에 이제 많은 그런 케이스들을 이제 접해본 이제 숙련된 캐드 디자이너가 치료 계획을 그 셋업화 해가지고 다시 보내줍니다. 근데 이제 그럴 때 인비절라인에서 이제 많이 사용하는 attachment라는 게 있어요. attachment는 이제 치아에다가 조그만 그런 장치 같은 걸 붙여서 치아가 빨리 잘 이동할 수 있게 도와주는 장치인데, 그런 attachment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어떤 프로그램 상에서 에이아이가 그냥 어, 설정해서 붙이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동안에 이제 수많은 데이터가 쌓여가지고 이 치아를 이렇게 움직이기 위해서는 이런 attachment가 이렇게 붙는 게 좋다, 이런 것들이 이제 프로그램화 되어 있는 거죠. 그렇게 자동화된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아서 attachment가 부착되는 것 플러스 캐드 디자이너의 어떤 디자인, 그리고 이 현재 상태가 이렇게 될 때까지 몇 단계의 스텝이 필요할 거냐, 이런 것들도 이제 에이아이가 기본적으로 설정을 하고 캐드 디자이너가 수정을 해서 이제 저희한테 이런 치료 계획이 어떠냐고 보내옵니다. 그러면은 그거를 보고 이제 하시는 선생님이 이제 수정을 하죠. 왜냐면 거기가 이제 교정 전문의 선생님이 아니고 이제 디자이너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제 치아의 움직임을 명확히 판단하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일어나기 힘든 움직임을 이제 구현해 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이 단계에 이렇게 일어나기가 힘들다, 이런 것들을 이제 저희가 판단해서 좀 스텝을 더 늘린다든지 아니면 움직임을 좀 바꾼다든지 아니면 이제 완전하지 않은 부분을 수정하고 움직이는 순서도 바꾸고, 이런 것들을 이제 의사가 개입해서 이런 수정을 해달라고 또 보내요. 이런 것들을 이제 몇 번 주고받아요. 이건 뭐 케이스마다 다르지만 제 기준으로는 평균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주고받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시간이 한 일주일 정도 지나거든요. 그리고 나서 아, 이 정도면 됐다 하면은 최종적으로 이제 전송을 눌러요. 승인을 누르면 그러면 이제 장치가 제작이 됩니다. 해외에서 제작이 돼요. 제작이 되고 이제 배송되는 시간까지 하면은 환자분 입장에서는 처음에 자료를 체득하고 난 후에 대략 한 사, 오 주 정도 후에 이제 장치를 받는 그런 시스템으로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이제 이 클린체크가 잘 세워져야 원하는 치아, 원하는 대로 치아가 이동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단계도 잘 나누고 뭐부터 움직이고 뭐는 안 움직이고, 그리고 이걸 움직이기 위해서 어떤 attachment를 붙일 것이고, 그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이제 의사가 디자인을 하는데 그 디자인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게 잘 돼 있어야지 또 원하는 대로 치아가 이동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클린체크만이 이제 중요한 건 아니고 클린체크가 잘 될수록 치아가 잘 움직이는 거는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쏟게 되고, 이게 단순히 그냥 회사에서 장치를 띡 하고 만들어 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환자분들이 그렇게 오해하실 수 있어서 설명을 드리면, 생각보다 이게 그 의사가 많이 개입해 가지고 많은 손을 봐야지 좋은 치료 계획과 좋은 클린체크가 나와서 좋은 치료 결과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클린체크만 잘 되면 치료가 잘 되냐? 그렇지가 않고, 이 장치가 어쨌든 꼈다 뺐다 하는 장치이기 때문에 환자의 협조도에 따라서도 조금 어, 결과가 다를 수가 있고, 그리고 정말 잘 꼈음에도 불구하고 뜻대로 움직이지 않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중간에 원치 않은 움직임, 원하는 대로 진행이 안 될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결국 치료의 어떤 결과를 좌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에 이제 그런 트러블이 생겼을 때 그 troubleshooting을 어떻게 하느냐, 이런 부분에 따라 다를 거라서, 저희도 뭐 병원에서 인비절라인을 많이 하는 병원이라고 이제 환자분들한테 얘기는 하지만 많이 한다고 잘하는 건 아니고, 제 생각에는 어, 교정을 잘하는 사람이 인비절라인도 잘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떤 치아의 움직임과 그런 것들에 대한 이해와 높고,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할 줄 알고, 이런 것들은 또 선생님들마다 좀 차이가 있겠죠. 이제 그런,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인비절라인 개수에 따라서도 그거에 따라서 이제 어느 정도 또 숙련도가 늘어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중요한 거는 결국에 어, 그 신뢰할 수 있는 병원에서 이제 신뢰할 수 있는 선생님이 그 교정에 대해서 이제 잘 하시는 선생님이라면은 누구라도 이제 인비절라인 잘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클린체크라는 게 오면요, 처음 본인의 상태가 보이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본인의 상태가 볼 수 있고, 중간에 장치를 끼면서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시뮬레이션으로 동영상으로 보여주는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파이널의 모습이 예쁠수록 본인이 아, 이렇게 예쁘게 끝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나, 실질적으로 치아가 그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마지막 클린체크는 보기보다 조금 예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쉽게 생각해서 이거는 그냥 뭐 예쁜 클린체크로 끝나는 경우도 있지만, 예쁜 클린체크를 설정하고 갔을 때는 진행하다 보면은 거의 그 목표치보다는 조금 못 도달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클린체크를 세울 때 예를 들면 치아가 이렇게 돼 있는 치아가 있는데 우리는 원하는 방향이 이렇게 되길 원한다. 그러면 클린체크 상에서는 조금 더 이렇게 돼서 설정을 하게 돼요.
그래서 물리는 것도 내가 이렇게 깊이 물리고 있는데 끝났을 때 이렇게 깊이 끝나길 원한다 하면 오히려 치료 계획은 조금 더 과하게 안 물리게 이렇게 해서 이제 디자인을 넣거든요. 그래야지 열심히 꼈을 때 원하는 정도까지 올 수 있어요. 그냥 평균적으로 인비절라인 장치 끼면은 사람마다 다르고 케이스마다 다르지만 대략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따라온다고 이제 이해하기 쉽게 얘기하자면, 그렇기 때문에 백이십 퍼센트의 어떤 치료 목표를 갈 수 있게 설정을 해놔야 그래야지 이제 백 퍼센트를 얻을 수 있다, 이제 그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백이십 퍼센트의 그런 모습은 정상보다도 조금 더 과한 상태여가지고 예쁘지 않을 수는 있죠. 그건 이제 뭐 디자인하는 선생님마다 좀 다를 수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게 어쨌든 장치를 한 번 껴서 끝나지가 잘 않고요. 제가 해보니까 대략 한 두세 번 정도는 추가로 만들어 드리거든요. 그거는 이제 처음 시작하고 나서 예를 들면 장치가 오십 개가 왔다 그러면은 오십 개를 낀 다음에도 딱 끝나기가 쉽지가 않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스캔을 해서 또 장치가 오면은 뭐 이십 몇 개 오고, 그리고 나서도 좀 부족한 게 있으면은 또 한 열 몇 개 오고, 이렇게 한 세 번 정도는 껴야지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게 한 두세 번 정도의 스캔을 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좀 뭐 그 본인이 이제 열심히 끼는데도 약간 뭐 거의 다 와가는에도 불구하고 완전하지 않더라도 그런 부분은 또 추가적으로 장치를 만들면서 개선이 될 거기 때문에 너무 염려하지 않아도 된다. 그래서 저는 이제 한번 또 끊어갈 생각으로 예쁜 클린체크로 간 다음에 부족한 부분을 만들기도 하고요. 어떤 부분들은 좀 더 과하게 correction 하기도 하고 케이스에 따라서 좀 다르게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클린체크를 하면은 장치는 일단 처음부터 이제 끝까지 와요. 여러 개가 오는데 진행되다가 어 좀 뜻대로 움직이지 않는다, 생각보다도 그 잘 끼는데도, 아니면은 협조가 좀 좋지 않아 가지고 못 따라온다 하면은, 그러면은 이제 중간에 뭐 장치를 좀 일부 잘라 가지고 교정기를 잠깐 붙여 가지고 개선을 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아예 그 뒤에 거 버리고 새로 스캔해서 가기도 하고, 그런 것들이 아까 제가 얘기한 troubleshooting일 것 같아요. 그 뜻대로 되지 않았을 때 그런 것들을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그 의사가 개입해서 이제 개선을 해 나가죠. 이제 그렇게 할 수 있고, 그리고 수정하는 거는 얼마든지 수정하고 다시 만들면 되는 거니까 그건 이제 어려운 거는 아닙니다.